다음 질문도 만나볼게요. 칠사삼삼 번님이 보내주셨어요. 류마티스관절염 환자입니다. 가끔씩 손이 엄청 저릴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다리와 하체 쪽으로도 저릴 때도 있는데요. 왜 이런 저린 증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 저릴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지난 시간에 문자 메시지 질문에서 어깨가 안 좋을 때 저린 경우, 팔 시린 경우 이제 말씀드렸는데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은 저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내주셨네요. 네네네. 음. 아,
어, 중등도 이상인 분들이 주로 저려요. 왜냐하면 동맥경화가 진행이 된 분들입니다. 혈관이 좁아진 거예요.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소론도라든지 메치론이라든지 이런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 보면 이제 혈관이 좁아져요.
좁아지겠죠? 네.
그러면은 저려요.
어.
그래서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중등도 이상 분들은 저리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것도 담음 때문에 그런 건가요?
담음이 결국은 동맥경화를 또 유발하죠.
어.
담음이란 게 뭐냐면요, 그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었을 때 얼굴이 땡땡 붓고 턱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 그 지방층, 그리고 복부 지방층, 그 지방이라는 게 사실은 담음이에요.
네.
그 지방이라는 게 혈관에 끼어 있으면은 동맥경화죠.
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방이라든지 어떤 우리 몸에 비생리적인 물질, 노폐물, 필요 없는 물질이 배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게 다 담음입니다.
아.
그래서 스테로이드 부작용 치료할 때 사실은 그 담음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는 게 핵심이에요, 사실은.
같이 해줘야 되나? 아, 그래서. 네.
그러면은 얼굴이 이렇게 싹 갸름해지죠.
그렇죠.
복부도 빠지고. 이분은 그래서 어, 동맥경화를 일단 치료해줘야 되고요. 음. 근본적인 원인은 류마티스관절염 증상을 좋아지게 해가지고요, 스테로이드를 줄이거나 끊을 수 있어야 돼요.
네. 아.
스테로이드를 한 일주일만 끊어도요, 우리 몸의 자연 회복력이 얼마나 좋냐면 혈관은 스테로이드를 먹다가 일주일만 안 먹어도 점점 확장이 돼요.
네.
뚫리면서.
어.
사람 몸은. 예. 그러니까 자연 회복력, 혈관의 자연 회복력이 그만큼 좋은 게 사람 몸의 신비로운 어, 신이 내린 선물이죠, 사실은. 예, 그래서 류마티스관절염 때문에 저리는 건데 동맥경화 그리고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어느 정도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간혹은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어깨가 완전히 굳은 분들이 있어요.
그렇군요. 음. 어.
그분들은 이제 구조적인 문제죠.
네.
어깨를 어떻게든 관절 범위를 확보를 해줘야 돼요.
펴주고 이제, 네.
예, 그 두 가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원장님.